제2차 세계대전 이후 유대인들이 유월절 때마다 부르는 아니마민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니마민은 히브리어로 나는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노래는 제2차 대전 당시 히틀러에 의해서 600만 명이나 비참하게 죽어나간 유대인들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노래의 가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하여 반드시 나를 찾아오리라는 사실을. 그러나 그는 조금 늦게 오신다. 그들은 간단한 가사로 지어진 노래를 반복해서 불렀습니다. 그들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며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구원의 소식이 없고 매일 가족이나 친구들이 가스실로 끌려가서 죽는 모습을 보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언제부터인가 이 노래의 가사 뒤에 그런데 때때로 메시아가 너무 늦게 오신다. 그래서 우리는 죽거나 절망한다. 라는 내용 한 절을 더 넣어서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있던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은 절대로 마지막 가사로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메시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아니마민의 노래 가사를 오히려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우리의 구세주는 약속하신 대로 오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가 늦게 오신다고 불평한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너무 조급할 따름이다. 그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견디기 힘든 중노동을 하면서도 결코 낙담하거나 절망적인 말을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그는 깨진 유리 조각을 주워 날카롭게 갈아서 매일 깨끗하게 면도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그는 다른 유대인보다 더 깨끗하고 건강해 보여 가스실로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끝까지 살아남아서 아우슈비츠에서 해방을 맞이하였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빅터 프랭클이 감옥에서 몰래 기록한 일기장이 세상에 공개되었는데 일기 내용 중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나는 깊이 깨달았다. 희망의 끈을 놓아버린 사람은 자신의 목숨마저도 쉽게 포기한다는 것을. 그래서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자살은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고통 속에서 죽음을 택하는 일은 가장 쉽고 가장 나태한 방법이지만 죽음은 그렇게 서두를 것이 못 된다. 죽음 앞에서 살아보려고 하는 부활의 의지, 그것이 바로 새로운 창조이다. 그는 기다림의 고통을 잘 이겨내고 승리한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 전도서 3장 1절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할 때 즉흥적으로 하시지 않고 먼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진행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때를 무시하고 모든 일을 자신의 때, 자신의 시간표에 맞추고 진행하다가 거기에 맞지 않으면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임신한 임산부는 10개월 만에 만삭이 되어 출산합니다. 10개월이 차기 한두 달 전에 미리 조산하면 안 됩니다. 또한 10개월을 2에서 3주 넘겨도 안 됩니다. 우리의 일도 전지전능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성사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때를 무시하고 자기의 때만 고집할 때가 많습니다. 이솝 우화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가난한 농부가 집에서 기르던 거위 둥지에서 번쩍거리는 황금알을 발견합니다. 깜짝 놀란 농부는 이 황금알을 이리저리 살펴본 후 이 황금알이 진짜 순금인 것을 알게 됩니다. 황금알을 얻은 농부는 가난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이튿날 이른 아침 농부가 반신반의하면서 거위 우리로 들어갔는데 거위는 두 번째 황금알을 낳았습니다. 농부는 뛸 듯이 기뻐하며 황금알을 낳는 저 거위의 배에는 분명히 황금으로 가득 차 있으리라는 상상 속에 빠집니다. 빨리 큰 부자가 되고 싶은 농부는 거위의 배에 들어있는 모든 황금을 한꺼번에 손에 넣기 위해 거위를 죽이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거위를 잡아 배를 갈랐지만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에는 황금알이 하나도 없는 일반 거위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기다리지 못하고 너무 조급하게 행동했던 농부는 큰 부자가 될 좋은 기회를 잃고 말았고 매일 그의 재산이 늘어나는 기쁨도 잃고 말았습니다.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지혜롭고 총명했던 이솝은 이 우화를 통해서 지혜롭지 못하고 경솔하고 조급했던 귀족들을 꼬집었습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상 18장을 읽어보면 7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의 예언자들과 목숨을 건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고 그들을 기손 시내로 끌고 가서 죽였습니다. 그 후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몸을 굽혀 머리를 무릎 사이에 묻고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종에게 가서 바다 쪽을 살펴보라고 말했습니다. 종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자 엘리야가 다시 기도한 후 가서 살펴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기도하고 종이 가서 살펴보는 이 일이 되풀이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지 7번째가 되자 종이 사람의 손바닥만큼 한 작은 구름이 바다에서 올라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구름이 검은 구름이 되어 하늘을 덮고 바람이 불더니 3년 6개월 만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왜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당장에 응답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열왕기하 5장에도 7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나병에 걸려 죽게 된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이스라엘의 예언자인 엘리사에게 가면 어떤 병도 고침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도단성에 사는 엘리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내다보지도 않고 요단강으로 가서 7번 씻으시오. 그러면 당신의 피부가 고침을 받아 깨끗해질 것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나아만은 화가 나서 그곳을 떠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나의 병든 상처에 손을 얹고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병을 고쳐줄 줄 알았다. 그러나 그는 본국으로 돌아가다가 마음을 고쳐먹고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나아만이 옷을 벗고 요단강에 들어가서 6번째 씻었으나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7번째 들어갔을 때 그 몸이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물은 99도에서는 끓지 않습니다. 100도가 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나아만이 7번째 물에 들어가 씻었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때는 오고야 맙니다. 여호와께서는 주께 희망을 두는 사람과 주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선한 일을 행하십니다. 기다림에는 초조함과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라옵니다.